쿠키쿠라TV의 쿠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밀양을 가는데 밀양을 갑니다. 쿠라랑 같이 밀양을 가는데 저기 지금 거기 덧발을 하고 이게 무슨 차량이냐면 엄마 여기 앞에 운전하고 있고 이 맞추면 이제 제가 상에 또 드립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뭐 <laughs> 벌써 맞춘 사람 있는 것 같은데 댓글에 남겨주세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남겨주세요. 아빠 이런 것도 다 갖고 반바지 엄마 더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지금 쿠라는 지금 엄마랑 우리 이제 우리 엄마랑 쿠키 엄마랑 쿠라 엄마랑 우리 좀 친해서 같이 어디 토요일 날에 놀러 갑니다. 야호. 생일 좀 많이 남았어, 내 생일.
약 30km 구간입니다. 이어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저 생일날에 아무것도 안 받고 싶고 케이크를 먹고 싶어요. 이건 뻥이고 빨리 갔으면 좋겠다. 네, 킨제를 지나고 픽픽 빛나 픽픽 빛나 픽픽 빛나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집 어디 있는지 물어봐.
엄마 폰 줘.
아, 저 있네. 아이가.
전화해볼까 빨리. 뭐야?
아니야, 아니야, 밑으로 좀 내려온나. 신호 바뀌었다.
약 500m 앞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렇다.
빨리 타, 빨리 들어가.
안녕. 안녕하세요.
많이 컸네. 언니가 다 됐네.
동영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. <laughs> 여기는 쿠라가 또 앉았어. 모자이크 할까?
응?
모자이크.
왼쪽 첫 번째 차로를
이거 뭐야?
그래, 지금 되더나?
이용하세요.
얼굴.
약 300m 앞 낙동강 방면
햇빛이 딱 여기
너 고양이 좀 무서워해?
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고양이 무서워해? <laughs> 쿠라는 또 고양이를 좀 무섭고 여기 고양이 또 추로 또. 그래 여기 일본 버전.
언니야 가고 없나?
나 한 개만 덥다. 야, 덥다. 이거 뭐야냐?
에이 진짜. 상추를 좀 <laughs> 미소 좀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줄었나?
이어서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엄마, 먹어도 돼?
왜?
이거.
어.
한 개 더 먹을래? 응, 아니야.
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뭐야 이게 또 말랑이.
어머나. 시커먼데.
와 진짜네. 며칠 됐노?
수요일 날 했다, 리터치. 나 원래 색깔이 잘 안 나와서 좀 진하게 해야 되는데.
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시계 넣어야 돼.
안녕하세요, 코라입니다.
아이라이너 시원한데.
해야지. 네, 코라.
진짜 짜증나네.
근데 그때 김혜정한테 갔을 때도 눈썹 하고 갔었거든. 그래서 잘 돌아다녔는데.
그래, 좀 하면 되지 뭐.
그 보면 아, 눈썹 했네 하겠지.
그래. 무슨 한 지 얼마 안 됐네. 하고 요새 뭐 다 너무 다 하니까 뭐.
그렇지.
응. 남자들도 다.
엄마도 했어. 친구야, 니 새까매진다, 얘가.
어, 저 완전 시커먼. 벌써부터 저 시커먼 오래 하려나 나는.
어. 완전 시커먼 너. 니 어디 돌아다니노?
학교 운동장에서 맨날 노니까 저가지고. 요새도 10분 만에 나오나? 쉬는 시간마다 나와서 노나?
응?
요새 쉬는 시간마다 나와서 운동해서 논다고?
어, 그래.
좋겠다.
왜 넌 못 나오나?
네.
왜?
선생님 나빠요.
응.
약 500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 짧은 시간에.
그래. 딱 뛰내 왔다 갔다
엄마, 물은
아니야, 우리도 그 짧은 시간에 매점 다 갔다.
올라가고. 그래, 그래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뭐 라면도 사 먹겠다.
이어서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다 먹고 했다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지금 해라 뭐 절대 못한다. 와, 시간 너무 좁다, 이라.
우리 쉬는 시간 5분인데.
아, 10분이나 똑같아.
아니, 스윗하면 5분이라고.
약 5km 앞 우회전입니다.
언니, 저기에 뭐가 움직여.
뭐가?
위에.
위에? 뭐, 아, 내 거잖아. 어, 2탄 그냥 가자. 2탄 가자. 아, 제가 밀양 갈 거면
이제 안 보여. 안 보이는데?
밀양 갈 거면 1시간 좀 될 것 같아서 그러면 그냥 2탄으로 넘어갈게요. 빠이빠이. 안녕.